두 수열 AN, BN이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B의 홀수 번째 항이죠. 2K-1은 2분의 1에, 자 보세요. 이 AN의 홀수 번째 항들의 합입니다. 그죠? 그래서 1부터 2K-1까지 홀수 번째 항만 구했으니까 요놈이 K개가 더해졌다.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B의 2K 짝수 번째 항은 2에 요 보세요. A2, A4부터 A의 2K까지 A의 짝수 번째 항들만 몇 개를 더한 거야. 이렇게 보시면 역시 K개를 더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 AN이 등차 수열인 걸 알려줬고요. B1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주르르 곱해서 B에 10까지 다 곱해버리면 그 결과가 8일 때 AN의 공차가 얼마겠느냐, 이걸 묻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B1부터 B10까지의 곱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그런데 가만 봤더니 B의 홀수 번째 항과 짝수 번째 항이 이 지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놈은 밑이 2분의 1이고 요놈은 2입니다. 그렇다면 봐라. 요놈을 밑을 2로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냐 하면 바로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A3, 마이너스 땡땡땡, 마이너스 A의 2K 마이너스 1 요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을 곱한 게 필요하니까 일단 B의 2K-1과 B의 2K만 곱해봅시다. 그러면 이놈은 봐라. 밑이 2로 똑같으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들끼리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한 번에 갑니다. 2에 봐. 요 맨 앞에 있는 요것들 먼저 더해버리는 겁니다. 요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 하면 A2 빼기 A1이 되겠죠. 그쵸? 더하기. 그 다음에 누구를 더해버리는 거야? 색깔을 바꿔볼까? 요렇게 두 개를 더해버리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면 A4 빼기 A3 요렇게 됩니다. 그렇지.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가서 마지막 이 개수가 정확하게 K개씩이니까, 그지? 마지막에 요놈에서 마이너스 요놈이 빠지는 여기까지 딱 더해지게 되겠지. 그러면 요게 뭐가 되냐면 바로 A의 2K 빼기 A의 2K-1입니다. 자, 그런데 AN은 등차 수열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A2에서 A1을 뺀 요놈이 바로 우리가 AN의 공차를 D라고 한다면 이놈이 바로 D가 되는 거지. 요놈이. 그죠? 이놈도 누가 되는 거야? 이놈도 D가 되는 거고, 예, 이놈도 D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D가 몇 개가 더해지는 거냐 하면 바로 K개가 더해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K 곱하기 D승 요렇게 우리가 바뀌어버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 봐. 이거는 단순히 B의 2K-1번째 항과 B의 2K번째 항을 곱한 거니까 여기다 이제 K에다 1을 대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K는 equal 2를 대입하면 B1 곱하기 B2는 2의 D승 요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죠? 그 다음에 K에 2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B3 곱하기 B4는 2의 몇 D? 2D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냥 가는 거야. 그 다음은 뭐겠어? 5 곱하기 B의 6은 2의 3D승. 그죠? 그 다음에 B7, B8은 2의 4D승. 마지막이네요. 우리는 10까지만 곱하면 되니까 B9 곱하기 B10은 2의 5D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것들을 싹 다 곱한다라는 건 결국 우변에 있는 요놈들을 싹 다 곱하는 건데 이게 지수 법칙에 의하면 결국은 d 플러스 2d 플러스 3d 플러스 4d 플러스 5d 아니야. 그지? 이거 그냥 계산해주면 2의 15D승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놈이 8이랑 똑같아야 됩니다. 그죠? 문제 조건에서 8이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8은 2의 3승이니까 결국은 밑이 2, 2로 같으니까 지수끼리 똑같으면 됩니다. 자, 따라서 15D가 이꼴 3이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공차 D는 15분의 3. 그래서 얼마? 5분의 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간단하죠? 예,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이야? 3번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